십육 번에 보시면요, 저희가 f의 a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얘가 integral 일에서 삼까지 지금 절대값의 x-a의 dx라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보시면은 얘 처음 보면 되게 어려워해요. 저희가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a가 일에서부터 삼이라는 범위 사이에서 이야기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적분 구간이 막 일에서부터 삼이라는 범위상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면요, 살짝 그런 거야. 내가 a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분명 일에서부터 삼까지니까 약간 이렇게 구간을 나눠서 생각한다 좋겠어요. 절대값을 풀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일부터 a까지 해서 봤을 때는 그 범위에 있는 x들은 확실히 a보다 작은 아이들일 거예요. 그러니까 적분을 시킬 때 이렇게 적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제 integral a에서부터 삼까지 이제 상황에서는 여기는 x들이 확실하게 a보다 큰 값이라 세팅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x 마이너스 a의 dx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고 적분하시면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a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의 제곱 이렇게 나오시고 어, 일에서부터 a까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더하기 여기가 뭐 이렇게 나오죠? 이분의 일의 x제곱에 마이너스 ax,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a에서부터 삼까지 약간 이렇게 나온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산을 해봅시다. A를 넣었다고 치면은 여기는 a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얘가 이분의 일 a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실 것 같고요. 어, 마찬가지로 여기 일 넣었다 생각하시면요, 마이너스 하나 붙여놓을게요. 여기가 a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약간 이렇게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더하기 삼을 넣었습니다. 여기는 이분의 구에 마이너스 삼에이 이렇게 나오실 것 같고요. a제곱 넣으면 이게 이분의 일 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이에요. 그럼 여기는 플러스 이분의 일 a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시겠네요. 지금 저희가 식을 좀 정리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a제곱 하나 나오시게 될 것 같고요. 얘하고 쟤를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사에이에 이분의 일, 이분의 구 더하면 여기가 오 이렇게 잡히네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는데 a의 범위가 일에서부터 a는 아이고 그런 상황에서 a가 여기서부터 삼까지 잡힌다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최소값 m이라고 하는 애는 몇이 나오냐면 여기서 이 넣어야 되니까 일 나오실 것 같고요. large m이라고 하는 애는 일 넣거나 삼 넣거나 동일한 값일 것 같거든요. 일을 넣었다 치면 여기가 이 이렇게 나오시겠네요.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애가 m제곱에 이엠이가 됐으니까 사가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